Sky Defender Korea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은 최신 전투기와 군사 항공 기술, 미래 방산 트렌드를 깊이 있게 분석하고 사실 기반의 정보와 몰입감 있는 설명으로 전해드리는 전문 밀리터리 항공 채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차세대 다목적 전투기로 주목받고 있는 KF-50 스톰브레이커 전투기의 전반적인 리뷰와 함께 핵심 제원, 기술적 특징, 그리고 실전 운용 가능성까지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KF-50 스톰브레이커는 현대 공중전 환경에 최적화된 사 점 오 세대 이상급 전투기로 설계된 기체로 공대공과 공대지 임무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능력을 핵심으로 합니다. 이 전투기는 고속 기동성과 스텔스 성능, 그리고 최신 전자전 시스템을 결합해 다양한 전장 상황에서 우수한 생존성과 타격 능력을 발휘하도록 개발되었습니다. 외형부터가 공기역학을 극대화한 날렵한 설계를 기반으로 하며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기 위한 각진 기체 라인과 복합 소재 사용이 특징입니다. KF-52 동력 시스템은 고출력 터보팬 엔진을 채택해 초음속 순항이 가능하며 최대 속도는 마하 이에 근접하는 수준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엔진은 높은 추력 대비 연료 효율을 제공해 작전 반경을 넓히는 데 기여하며 장시간 임무 수행 시에도 안정적인 성능을 유지합니다. 또한 고각 기동 시에도 추력 손실을 최소화하도록 설계되어 근접 공중전에서 뛰어난 기동성을 발휘합니다. 항공전자 시스템은 KF-50 스톰브레이커의 핵심 경쟁력 중 하나입니다. 최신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가 탑재되어 다수의 공중 및 지상 목표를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으며 전자전 환경에서도 높은 신뢰성을 유지합니다. 이 레이더는 장거리 탐지 능력뿐 아니라 저피탐 목표에 대한 식별 능력도 강화되어 있어 스텔스 항공기와의 교전에서도 유리한 위치를 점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첨단 전자전 장비와 데이터 링크 시스템이 결합되어 실시간 전장 정보 공유가 가능하며 네트워크 중심전 수행 능력을 극대화합니다. 조종석은 완전한 디지털 글래스 콕핏으로 구성되어 조종사의 상황 인식 능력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대형 다기능 디스플레이와 헬멧 장착 조준 시스템을 통해 조종사는 고개를 돌리는 것만으로도 표적 정보를 확인하고 무장을 조준할 수 있습니다. 이는 전투 중 반응 시간을 단축시키고 전반적인 전투 효율을 높이는 요소로 작용합니다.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된 조종석은 장시간 비행 시에도 피로도를 줄여주며 복잡한 전투 상황에서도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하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무장 운용 능력 역시 KF-50 스톰브레이커의 강점입니다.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정밀유도 폭탄, 대함미사일 등 다양한 무장을 운용할 수 있으며 내부 무장창과 외부 hardpoint를 병행해 임무 성격에 따라 유연한 무장 구성이 가능합니다. 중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을 활용한 비브이알 전투부터 근접 공중전, 그리고 정밀 타격 임무까지 폭넓은 작전 수행이 가능합니다. 특히 정밀유도 무기의 통합 운용 능력은 현대전에서 요구되는 정확성과 효율성을 충족시켜줍니다. KF-50은 생존성 측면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습니다. 스텔스 설계 요소를 통해 레이더 탐지를 어렵게 만들었을 뿐 아니라 적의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flare와 chaff, 능동 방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또한 기체 자체의 내구성을 강화해 일부 손상이 발생하더라도 귀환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실제 전투 상황에서 조종사와 기체의 생존 확률을 크게 높여줍니다. 운용 측면에서 KF-50 스톰브레이커는 유지비 절감과 정비 효율성도 고려한 설계를 적용했습니다. 모듈화된 부품 구조로 정비 시간이 단축되며 지상 지원 장비와의 호환성도 높아 다양한 기지 환경에서 운용이 가능합니다. 이는 장기적인 운용 비용을 낮추고 실전 배치 시 높은 가동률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전략적으로 볼 때 KF-50은 중형급 전투기로서 공군 전력의 균형을 맞추는 핵심 자산이 될 수 있습니다. 최첨단 전투기와 기존 전력 사이의 공백을 메우며 다양한 임무에 투입 가능한 다재다능함을 제공합니다. 특히 동맹국과의 연합작전에서도 데이터 공유와 통합 작전 수행 능력이 뛰어나 국제적 운용 가능성도 높습니다. 종합적으로 KF-50 스톰브레이커는 현대 공중전의 요구사항을 충실히 반영한 전투기로 성능과 효율성, 그리고 확장성을 모두 갖춘 플랫폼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고성능 레이더와 항공전자 시스템, 강력한 무장 운용 능력, 우수한 기동성과 생존성까지 더해져 미래 전장에서도 경쟁력 있는 전투기로 평가받을 만합니다. 앞으로의 추가 개량과 무장 통합을 통해 그 잠재력은 더욱 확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더 많은 전투기 리뷰와 최신 군사항공 소식을 보고 싶으시다면 Sky Defender Korea 채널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